시작해줘.
시작.
10초 맞추기입니다. 음악가 같은데.
10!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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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제 아빠 차례. 동준이가 눌러줘. 시작 누르고 중단 누르고 목이 진짜. 봐봐. 시작 누르고 아빠가 중단하면 이거 해줘야 돼.
시작.
아니지, 아빠가 눌러야지.
시작.
시작. 10.
12초 44.
동준 잘하네. 김동준 1등!
승리! 따단 따단 딴 딴 딴. 예!
그러면 이제 다시 우리 1분 타이머를 할게.
응?
1분 타이머에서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1분에 가장 가깝게 도착하는 사람인 거야.
아, 1번 다음은 싫어. 초가 난 죽어, 초.
그래, 그럼 우리 둘이 경주하자. 1분?
조그맣게, 요렇게, 조그맣게.
그러니까 나한테 어떻게 쓰든 1분 안에 와야 돼.
어. 어, 오케이.
조그맣게?
조그맣게 해도 되고 길게 돌아도 되는데
조그맣게 돈 다음에 만약에 너무 일찍 왔다 싶으면 여기서 머물면 돼.
아빠한테 땡 하는 순간 1분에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 동준아, 방금 했던 것처럼 몇 개 세면 되겠어?
1분.
1분 몇 개 세야 돼, 속으로.
60!
그래, 오케이, 고!
준비 시작.
하나.